원전 사고의 대피 지역을 삼십 킬로미터로 확장하는 방안이 추진되고 있는 가운데 고리원전에서 불과 일 킬로미터 남짓 떨어진 마을이 이주를 두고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그동안 주민들의 집단 이주 요구에 고리원전이 타당성 조사 결과에 따르겠다고 했다가 이제 와서 조사 결과를 인정할 수 없다고 하기 때문입니다. 주우진 기자입니다.
고리 원자력 본부 바로 옆에 위치한 부산 기장군 길천마을입니다. 팔백팔십여 가구가 있는 마을 한가운데를 거대한 송전탑이 지나고 있습니다. 논이 있던 자리에는 원전 홍보관과 직원들의 숙소 등이 들어섰습니다. 주요 생계수단이던 멸치잡이는 어획량이 절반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멸치 잡아도 막 쬐깨서 막 어, 댕기면서 배가 댕기면 조금씩 뜨는 그.
이곳은 원래 드넓은 해수욕장이 있던 곳인데요. 마을 주민들은 고리 일 호기가 들어서면서 그 많던 모래들이 모두 유실되고 이제는 아무도 찾지 않는 곳이 돼버렸다고 말합니다. 원전에 갇힌 주민들은 오래전부터 집단 이주를 요구해왔습니다. 고리본부 측도 주민들의 요구를 수용하겠다는 뜻을 수차례 밝혀왔습니다.
전체 이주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저희들이 용역을 저희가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그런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정말 해보겠습니다.
고리원전 측이 제안해 집단 이주에 대한 타당성 조사가 진행됐습니다. 그 결과 이주가 필요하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고리본부 측은 이제 와서 이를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주사업의 당위성이 제시되지 않고 단지 주민들이 이주를 원한다는 설문조사 결과 이제 이주사업이 필요하다고 결론 짓고 있기 때문에 이를 근거로 전체 이주를 추진할 수는 없다는 게 저희들 입장입니다.
주민들은 약속을 지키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지역 협력체에서 우리를 대화를 거부를 하고 삼자 티에프티를 통해서 이주 방안을 마련하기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하는 바람에 저희가 본사까지 오게 되었고.
합의 내용이 깨지면서 주민과 고리본부 사이의 불신과 갈등이 점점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KNN 주우진입니다.